대한민국의 위대한 문화유산을 품고 있는 천혜의 고장 합천. 이곳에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힘과 노력으로 이천십칠 년 가을 국내 유일의 정신문화 체험형 축전인 대장경 세계문화축전이 성공리에 개최되었습니다. 특히 해인사의 아낌없는 지원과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올해로 삼 회를 맞이하는 세계문화축전은 더욱 다양하고 더욱 깊어진 모습으로 관람객들을 맞이했습니다. 세상 밖으로 나온 천년의 꿈. 팔만대장경 진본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값진 경험을 수많은 관람객들이 나눠 가졌습니다. 대반야 바라밀다경을 포함한 대장경 진본 여덟 점과 사백여 점의 전시품은 대한민국 기록문화의 가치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이번 축전에서는 대장경 천년관, 대장경 빛소리관, 기록문화관, 세계교류관, 도예체험관, 다섯 개의 전시관과 기록문화관 체험실, 천년광장 체험존, 어린이 특별체험존 등 행사장 곳곳에서 다채로운 체험들이 진행되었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대장경 세계문화축전. 대장경 테마파크와 해인사 일원에서 열린 풍성하고 다양한 행사와 공연은 관람객들이 함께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외에도 김영환 장군의 특별전시와 이재우 작가의 작품전, 소원전망대, 인연의 오작교, 국화 야생화 분재작품 전시, 팔만대장경 전국예술대전 작품 전시 등 다양한 특별 전시와 공군 블랙이글스 에어쇼와 같은 특별 행사도 멋지게 연출되어 많은 관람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쉼없이 달려온 십칠 일간의 여정. 하루 종일 관람객을 위한 봉사로 피로가 몰려오지만 성공적인 축전을 위해 환한 미소를 잃지 않았던 여러분. 관람객의 칭찬 속에 무사히 축전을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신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인류 최고의 목판 예술로 꼽히는 고려 팔만대장경을 콘텐츠로 한 대장경 세계문화축전이 오늘 개막했습니다.
이천십칠 대장경 세계문화축전이 개막 팔 일 만에 누적 관람객 수 삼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대장경 세계문화축전이 높은 관심과 사랑 속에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장경은 인류 문화의 정수이자 평화의 정신이 담긴 빛나는 우리 문화유산입니다. 세계로, 미래로 뻗어가는 이천십칠 대장경 세계문화축전. 십칠 일간의 여정이 이제 막을 내립니다. 감사합니다.